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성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부산 발전에 대한 염원, 그리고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한 그런 희망의 길을 저는 오늘로서 잠시 멈춥니다. 그렇지만 또 이언주 우리 후보님이 부산 리더십의 세대교체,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종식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줄 것으로 믿고 저도 옆에서 열심히 뒷받침을 하겠습니다. 이번 단일화 과정에 많은, 많은 그 기대와 또 응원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이언주 후보님의 그 승리를 제가 깨끗하게 승복하고 또 뒷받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이언주 예비후보님의 입장 발표문 있겠습니다.